짠! 친구들, 지금 베리가 서울랜드에 가려고 베리카에 탔는데요. 오늘은 베리가 심심하지 않게 헬로카봇 친구들과 터닝메카드 친구들이 함께 간대요. 어떡해요? 바로바로 짠! 카카오 내비로요.
안내 음성이랑 내 차 아이콘을 터닝메카드 친구들이나 헬로카봇 친구들로 설정! 그럼 서울랜드로 슝슝슝!
Hello, hello. 친구들, 이제부터 나랑 카봇들이 길을 알려줄게.
우와, 차탄이 길을 알려준대요. 신난다, 신난다.
좋아, 좋아. <laughs> 카봇을 인공위성과 연결했어.
우와, 카봇을 인공위성이랑? 그럼 카봇이 알려주는 건가 봐요. 그러면은 차탄 잘 부탁해. 서울랜드 어떻게 가는지 잘 알려줘야 돼.
오백 미터 앞 오른쪽에 고속도로로 들어갈 거야. 모두들 안전벨트 잘하고 있지?
아까 맺지롱. 고마워, 차탄.
신나게 go go go. 일 킬로미터 앞 길이 나눠지는 곳에서
성남 북안양 인천.
저 오른쪽 길이 맞는 길이야.
친구들, 이번엔 누가 나올까요? 친구들도 목소리로 듣고 맞춰봐요.
얘들아, 오백 미터 앞 짐을 위험하게 실어선 안 돼. 메카니멀이 고장날 수 있어.
음, 친구들 누군지 알겠어요? 맞아요. 바로바로 이소벨.
조금 있다가 짐을 위험하게 실어선 안 돼. 메카니멀이 고장날 수 있어.
음, 메카니멀이 됐어요. 베리카가 이번에는.
길로만 쭉 가면 되겠어. 메카니멀 고!
고! 우리 차탄 덕분에 안전하게 그리고 재밌게 도착할 수 있었어. 고마워. 우리 서울랜드에서 놀자.
우와, 드디어 서울랜드에 도착했습니다. 와!
짠! 키즈랜드랑 자유이용권 신나게 놀아볼까요? 슝슝슝!
친구들에게 베리가 서울랜드에 온 걸 보여주기 위해서 실시간 방송을 켜봤어요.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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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리의 세계.
베리는 실시간 방송이 처음이었는데 친구들과 소통하니까 너무 재밌던데요? 앞으로도 자주 만나요.
친구들, 여기에는 아주 다양한 캐릭터들이 많다고 하는데요. 소피루비, 공룡메카드, 그리고 핑크퐁 친구들, 캐리 친구들까지 있대요. 베리가 어떤지 한번 보러 가볼게요. 슝슝! 친구들, 저기 말 있어! 아! 말 있어! 안녕! 와, 멋있다. 머리를 파마한 건가? 어디서 파마했니? 미안해, 당황했니? 아, 예쁘다. 아, 신기해요, 친구들. 우와, 저 친구는 말도 타네. 여기 말 타는 거 저도 탈 수 있어요? 안 돼요? 음, 사십, 왜 사십 킬로미터?
베리도 말 타볼래요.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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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로 차 막. <laughs> 친구들, 베리가 말한테 먹이를 주러 왔어요. 베리가 주는 먹이 잘 먹을 수 있을까요? 와, 엉덩이가 토실토실하네. 아, 먹이 처음 줘봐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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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천천히. 오, 다 먹었다. 뭐, 다 먹었다고 가버렸어. 아, 이쁘다. 아, 이쁘다. 시원해. 안녕, 너를 빗어줘도 되겠니? 아니? 어, 싫다 했는데? <laughs> 캐릭터 운동회! 짠! 나영찬이다, 나영찬! 나도 나영찬이랑 사진 찍을래. 안녕, 영찬아. 둘, 셋. 보라마, 나랑도 사진 찍자. 하나, 둘, 셋. 안녕. 크랑, 크랑. 야, 야, 야. 어, 그림이 생기고 있어요. 생겼어. 어, 어, 베리가 완성했어요, 다. 차탄 부채를 얻었어요. 우! 이렇게 하면 차탄 가면이 돼요. 어? 근데 친구들, 여기에 카봇 백악기 시대라고 적혀 있는데 극장판인가 봐요. 세상에, 카봇과 공룡의 만남이라니 신기하다. 꼭 보러 가야겠어요. 스피드 up! 야! 아! 안 돼! 마지막까지! 브이알 체험 뭐가 나오는지 볼까요? 우와! 뭐지? 베리가 드래곤을 타고 있어요. 와! 아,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베리는 용을 타고 하늘을 날고 있어요. 오오오, 막 지금 수직낙하고 있어. 와, 이번엔 타나요? 오! 오, 진짜 오랜만에 타요. 방방. 이렇게 올라가니까 키즈랜드가 다 보여요. 와! 야! 더 엄청 높이 올라가지? 여기다 인사해주세요. 안녕. 안녕. 오, 어, 차탄, 차탄! 차탄 안녕!
지난번에 만났던 애니콘 친구들이에요. 와, 여기서 보니까 더 반가워, 얘들아. 베리는 캐릭터 운동회에 와서 다양한 캐릭터들을 만나 너무 즐거웠어요. 그럼 베리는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장소에서 만날게요. 그럼 베리랑 슝슝! 참! 놀이기구 미션도 있으니 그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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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리의 세계. 예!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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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두 모여라. 얘들아, 놀자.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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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리의 세계. 와! Hello.